인정.
아, 포르투갈이 애를 어떻게 할까?
아까 뭐가 사건이 터진 것 같은데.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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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카스티야 톨레도밖에 안 남았네요.
포르투갈.
저러면 이제 수도 옮길 수 있는데.
제가 수도 옮기게 만들어 버릴까요?
옮겼죠?
<laughs> 옮겼어요?
아니, 이미 옮겼을걸요?
이미 옮길 수, 아니, 아직 안 옮겼어요.
아, 아직 안 옮겼나?
아직 안 옮겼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만들까요, 일단?
아니, 저 수도를 포위가 되면은
이거
네.
먹을 수 있죠.
옮길 수가 있어요.
예.
예.
음.
조만간 옮기겠네요.
억지로 옮기게 만들어주죠, 지금.
잔인하네요. <laughs>
<laughs> 클리어, 클리어임을 넣고 있는데. <laughs> 뭐지?
네, 시타델.
아, 추기경.
아, 바보같이 식민지를
이제 저희 둘의 싸움입니다.
아이고.
<laughs> 붙었나요?
<laughs> 뭔가 자꾸, 네, 또 뭔가 또 추기경 하나 때문에 또 칠십구 살인데, 그 나이도. <laughs> 나이도 겁나 많네. 아닌가? 저거 잘못 봤, 아, 사십 대군요.
아니, 아니에요.
잘못 봤네요.
예.
배를 잘못 봤네. 아.
지금 저 오백사십팔 표나 쏟아부으신 게,
어? 잠시만.
<laughs> 육십사 세요.
잠시만요. 저 튕겼습니다.
예.
어,
어, 어, 그런가요?
아이고, 아이고.
였어요?
아이고.
아, 포메라니아.
아, 뭔가 또 막 뜨네 또.
군사통일권 달라고 난리네요.
네, <laughs> 갑자기 역시나.
<laughs>
네.
돈이 생겼겠다.
귀찮다, 거절해야지.
언제나 오늘
장군.
크리키죠.
아, 이 정도면?
아, 멕시코가 난리네.
어우.
음, 의미 없는 관계 개선이나 보내나요?
의미 없는 거.
프로이센과는 관계 개선이 안 돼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기 때문에 <laughs> 서로.
<laughs> 서로. 아, 또 개신교가, 아, 또 퍼지기 시작하는구나. 왜 이러는 거야.
저는 다 개종 다 시켰는데요.
아, 참.
종교와 통일성 백 퍼센트.
이놈의 일드 프랑스 때문에 계속 그러는 건가. 효과를 받아서 그런가, 주위가. 아,
음.
음. 아, 그루지아를 종속국으로 할 수가 있네요. 그루지아를.
프레시아 잠깐 나왔어요.
뭐지 이거?
지금 왜 부활됐나요?
아하.
그, 먹다가 다 못 먹은 것 같아요. 저 땅 하나를.
음.
참나.
자유를 향한 열망이 아직은 괜찮구나. 아이고, 창고 넣었으면 안 될 텐데.
아유, 문화, 아니, 외교 포인트가 또 고분.
오케이.
음.
왜 이렇게 원주민들끼리 싸우지, 내 주위에서? 기수비가 계속 올라가네. 음흠.
음, 혹독한 겨울.
겨울과의 싸움이죠.
아, 이 동토를 점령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래도 종속국들이 있으니까.
근데 종속국이 도움이 안 돼요 지금.
<laughs> 도움이
예, 지금 각기격파 당하고 있어가지고 어디다 지켜놔야겠네.
너무 안 되네.
음, 지네.
음.
됐구나, 일로 와라 그냥.
점수가 없어서 돈이 이젠 생겨, 생기고 있는데 만들 수 있는 게 적합한 게 없네요.
저 그래서 막 오백 원짜리 막 지었어요, 아까.
<laughs> 아,
한 열 개 정도 지, 아, 다섯 개? 지은 것 같아요.
평탄.
심한.
음, 러시아가 이젠 상대가 기술 레벨 올리니까 상대가 안 되네요.
음,
음, 아직도 러시아 기술이 높긴 한데, 동구권이라서.
예.
기병만 조심하시면은.
어, 아, 포르투갈 애국주의자들. 아, 또 왜 저기서 난리냐.
아, 군사 포인트가 없는데 장군이 자꾸 죽네.
<laughs>
어쩔 수 없다.
게다가 이성장군이야? 아, 진짜.
아, 맞다. 해군을 그냥 늘리면 되지.
애국주의자들 진짜. 늘리고 싶지 않은 해군을 늘려야 되다니.
해군은 유지비가 싸서 늘려놓으면 좋아요.
근데 지금 현재 돈이 별로 없어서 제가 음, 해군을 늘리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닌데 지금. <laughs> 마이너스 뜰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음. 간당간당한데.
아이고.
일단 군대를 오당 이동시켜야지. 반란군 잡으러 가자.
<clears throat> 여기를.
엠플랜트 지방. 어, 후계자가 병들어 쓰러지다.
아, <laughs>
기도.
아이고.
기도를 하셔야 돼.
우선 돈, 우선 돈.
또. <laughs>
아이고, 죽었네요. 돈 썼는데도 죽었네.
의사가 역시 돌팔인 거야.
아, 돌팔이 진짜 위, 위료 사고 났네 이거.
돌팔 의사.
아.
아.
돈도 많이 받아먹으면서. 하... 네. 네, 후, 후계자 빨리 성장시키는 약 같은 거 있으면 좋겠네.
음.
어, 이거 여왕인가? 이름이 여자 같은데.
이탈리아요?
예.
어.
아, 그리고 보자. 함대 정박권을 끄겠습니다.
<laughs> 그 돈 주는 거였죠, 그거는.
예, 이두컷. 이두캣이었나? 이두컷?
두캇?
뭐였지?
<laughs>
투카, 투카.
두카트. 이게 어느 나라 돈이죠, 이게?
저도 군사통일.
투카시면, 아, 어디서 들었던 것 같은데, 투카스. 아, 어디서 들었지?
이탈리아 쪽에서 쓰던 돈인가?
맞을걸요? 네. 원래 로마 쪽 거 아닌가요, 원래? 제가 알기로.
토탈워에 따르면은 데나리라고 <laughs> 로마 쪽은.
아, 데날인가요?
아, 예, 데나르.
아, 데날인가요?
<laughs>
음, 투카시라.
와우, 잠시만요. 이게
응?
예.
What? 프로이센이
네?
아, 저 이거 임무 얻으려고.
클레임을 만들어, 예.
<laughs>
또, <laughs> 하나 더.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니요, 이거 임무가 있어가지고.
역사 분쟁이 막.
어, 어.
어이구, 뭔 소리야.
아, 이거 뭐지? <laughs>
그 건전지가 무선 헤드셋에 없어질 때 그 소리.
네, 제가 지금 무선 헤드셋이라서
아, <laughs>
예.
영의 오 밀리터리 이십오 포인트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가끔씩.
시, 네, 신경 쓰지 마세요.
포인트의 굴복.
<laughs>
예.
그냥 뭐 시작,
너무 놀라,
음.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예, 너,
네.
예, 저, 예, 뭐.
너무 놀라셔가지고
어, 언제 정지하셨지?
깜짝 놀
<laughs> 깜짝 놀랐네요.
예.
제가 놀랐네요.
아니, 깜짝 놀라셔가지고.
<laughs>
어, 이렇게 전쟁이 시작되는 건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죠?
아, 저는 당분간 러시아, 러시아를 때릴 겁니다. 당분간.
이- 이게 한번 튕겼어가지고, 어, 하셔가지고 또 튕기셨나 이래가지고 바로 중지를 했었죠.
아, 깜짝.
음.
러시아 병력이 육만.
어, 지가 알아서 와서 죽네. 하하.
음.
마이크는 들리죠, 제가?
네, 들리세요.
네.
그건 다행이네요.
<laughs>
포르투갈하고 동맹.
아, 오늘은 프라블럼이 좀 있네요.
외교적 모욕, 우리나라를 모욕했네요. 또 누가. <laughs>
누가 모욕했나?
어느 분이 모욕하셨네.
아, 뭐가 이렇게 많이 뜨냐. 아, 정신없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 강을 건넜기 때문에 서로.
어우, 해군들이 생기고 시작하네요, 우리 쪽 지역에서.
아, 이거 왜 다 안 되냐. 뭐해라.
그렇지, 이겨라. 그렇지. 오케이. 칠 번에
음, 이렇게 된 거 전쟁을.
자, 돈을 많이 주는 데가
잠깐.
마리테니아네요.
음.
아하.
아, 얘가 너무 안 크네요.
네.
아, 전쟁을 할까. 아, 고심 좀 해야겠.
아.
어디랑 전쟁하실 생각이죠?
일단은 카스티야랑 전쟁인데, 그러면 포르투갈이 끼어들거든요, 지금.
음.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식민지까지 먹을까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음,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아, 클레임은 다 박아놨는데, 아, 좀 더 생각을.
음, 톨레도. 지금 하여튼 여유가 있는데.
아, 역시 이렇게 되네. 지, 지금 무역선 남는 돈으로 팍 뽑고 있는데 다른 데는 마이너스에서 잘해봤자 플러스 한 오 정도 주는 반면에 서유럽 쪽 가면은 막 십삼 이런 식으로 떠가지고 티케이님이 <laughs> 식민지를 만들어 놓은 아메리카의 돈을 제가 계속 어떻게든 빠, 빼낼 수밖에 없는 게 참 안타깝네요.
음.
아, 괜찮습니다.
예.
상관없어요, 저는.
어, 다른 데는 얻어지는 게 없어서. 그리고 갑자기 녹화가 왜 엉망이 되고 있지 지금?
응,
음, 잠시만요. 포즈를 잠깐 할게요.
네.
예.
예.
어, 안, 야, 프레임이,
오늘은,
제가 왜, 아, 됐다.
예.
오늘은 좀 문제가 있네요.
어,
문제가 하나 있네.
예, 지금, 음, 녹화를 잠깐 중단을 해야지만 이게 원상 복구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예.
예, 저는 잠깐 끊고 다시
예, 저도 끊었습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어, 조각모음 안 했을 때 생겨나는 문제인 것 같은데.
오늘 날이 아닌가 보네요. <laughs>
<laughs>
상하해협에다가 트레이드 컴퍼니를 하나 만들어 봐야겠네요.
어, 한번 시험 삼아 한번 만들어 보시죠.
그러면
저도 안 만들어 봐가지고.
만들었는데,
상하이.
오, 어허, 뭐가 뭔지를 모르겠네. <laughs>
<laughs>
아이, 참.
어, 저렇게 되는구나.
아, 무역력이 이십일? 아, 오케이.
오십 퍼센트 채우면은 되지 않나요?
아니, 무역력이 엄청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아, 그걸 실행을 했더니
트레이드 컴퍼니가 오십 퍼센트를 주네요. 아하. 아, 케이프를 빨리 먹어야지 그러면은.
클레임.
내 배가 오고 있나? 내가 보낸 배가 어디 갔지? 오고 있구나.
음, 이렇게 반란이 일어나지?
음.
음.
식민지로 오다가 이거 실종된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왔네.
사 점. 기본 반란인데 마이너스 사인데도 이렇게 반란이.
어. 아, come on. 또, damn it.
응,
일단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제 영상 이거 문제 그렇게 있는 건 아니니까.
어, 뭐가 안 좋나요 지금?
다시 또 그 프레임이 떨어지고 있네요.
음,
아, 녹화는 되고 있는데 프레임이 안 나오시나요?
예, 근데 예, 어, 언제까지 계속 이거 생길 때마다 미룰 순 없으니 아, 다시 정상화 됐습니다.
아, 어,
아, 계속 조금씩
프랩스, 프랩스,
이건
오늘 뭔 문제가 있나 보네.
멋진 프랩스.
그러니까 일 초에 실제로 일 초에 한 얼마야 될까요? 오십 기가, 오십 메가에서 막 백 메가씩 하드드라이브를 막 채워나가는 속도다 보니까는 이게 조각 모음이 중간중간에 다른 파일로 치-, 그 하드드라이브를 잡아 먹어, 조각이 먹어놓고 있으면은 그거를 순식간에 채워 넣는데 방해가 생기면서 이게 오류가 나는 거죠.
음,
느려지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조각 모음을 해줘야 되는데
노바마당 끝냈습니다.
기술적 문제일 뿐이고.
아, 멕시코랑 쓰- 포르투갈 멕시코랑 싸다가 왜 이쪽으로 와가지고 난리야.
그러니까요. 아, 짜증나네, 이놈들. 아, 걸작거리네.
아, 스웨덴을 신경 안 쓰고 있었네.
헝가리가 지금
근데 저 종속국끼리, 아, 어차피 종속국 취급받아서 지들끼리는 안 싸우겠네요. 저 식민지 정부끼리는.
그게 좀 아쉽네요, 제가. <laughs> 알아서 싸워주면 그냥 정리가 될 텐데, 해놓고.
<laughs>
아, 제 말은 그 같은 나라의 종속국이라도 서로는 관계가 없으니까.
아, 서로요? 아, 그것도 재밌겠네요, 그렇게 되면.
실제로 자치령들이 거의 독립적인 왕국이었으니까.
음,
음, 포르투갈.
예, 지금 지들끼리 전쟁 걸고 난리 났어요, 지금 저쪽은.
아, 그래요?
그런가요? 어, 그렇게 말,
예, 폴란드 네더 아니 그 멕시코가 저한테 전쟁을 저의 멕시코한테 전쟁을 거네요.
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낄 수도 없고 자치적으로 되는 거라서.
음,
또 이제 고다이바님이 서대륙의 서유럽 쪽에 노드에 상업을 가져가시니까 저도 가져와야겠네요, 또.
<laughs>
네. 그러니까 음, 이게 너무 비효율적인
프로이센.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어쩔 수 없어요.
투자가 돼서
저희들이 둘이서 이거를 가져와야 되는 상황이라서
음.
어느 한 곳을 양보를 할 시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많아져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제 실제 현실을 고려했을 때 생겨나는 문제가 서로가 이제는 대화를 하지 않다 보니까는 이제 음모를 꾸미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저희는 그러한 이제 비참한 어떤 정치적 현실로 가지 말고 제가 지금 각 노드에서 벌어들인 돈을 딱딱 알려드릴 테니까 티케이님 또한 말씀해 주셔서 서로가 이제는 가지고 있는 교역력에 합당하는 정도의 돈이 서로에게 들어가도록 다 계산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
정치적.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으니.
잠깐만요. 노드. 지금 안트로벤에서는 교역력이 백팔십, 프랑크푸르트 이백사십팔, 서유럽 이백오십육, 리벡에서 구백사십칠.
정도 갖고 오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예, 찍어보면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어느 지역인데요?
지금 서유럽 쪽에 어마어마한 부가 들어오는데
저는 문제가 없죠.
응.
저는 문제가 없죠,
어?
십일 투카시 들어오고 있는데
솔직히.
또?
지금은 왜 그러냐면은 런던에서만 고다이반이 런던에서만 수집하고 계시잖아요.
아, 미치겠다. 이단자.
아니요, 런던 수집도 이제 끝냈습니다.
아.
그러니까 빼냈죠. 빼냈고
그럼 안트페르펜을 지금 같이
제가 이제 무역 어떤 상황인지 말씀드리면은 서유럽에서 이제 팔 두카 들어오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런던에 이제는 제가 차지하는 걸로 십칠, 그리고 아니다, 아니다, 삼십, 삼십이, 아니, 삼십 맞나?
음. 네.
아, 일 년에 삼십.
네, 맞습니다.
아, 지금 또 프레임이 늦어져가지고, 어, 됐다, 정상화. 아, 그리고 이제 북해 쪽에서 이제 사, 삼 점 칠 두캇,
그 고다이바님이 왜, 왜 세인트 로만에 보내셨죠?
보르도에서 일 점 칠,
세인트 로만에서 고다이바님이 얻어갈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세인트로만, 그게 어딘지 보자.
교역력을 이송하고 있잖아요, 이쪽에서.
왜냐면은 어디로 보내든 간에 일 두캇 이상을 얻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음,
근데 여, 저기로 보내면 북해 쪽에 이송과 합쳐져 가지고 제가 버프 얻어가지고 일 점, 예, 얻으니까
그렇네요.
음, 그래요.
예, 워낙 돈을 얻을 데가 없어서 그 정도로 충분한 거죠.
잠깐. 북해에다가 보내고 런던, 런던에는 보내지 마시고.
그러니까 사실상
응?
그러니까 아메리카 쪽에서 들어오는 돈이
어? 아, 아, 잘못 눌렀다.
그
아,
얼마인지 본 다음에 제가 지금 북해랑 서유럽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총 십삼 얻어가고 있네요.
아,
아마 서유럽 쪽으로 계속 보내시면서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보내실 거 다 보내셨나요?
음, 지금은 예, 보낼 건 다 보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힘으로는 십삼 두캇을 아메리카에서부터 빼낼 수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데 그
아, 진짜
음,
정도에서
뭐 하는 거지?
타협을 볼지 아니면은 제가 다른 데로 이동을 해가지고 음, 처음에 생각하고 있었던 계획과는 지금 결과가 안 맞는데 어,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지? 음,
그냥 완벽하게 공평한 거 원하시면은 얻어오는 만큼 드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한 십 두카 정도를 그냥 주면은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수익이 삼십일 두카씩 온단 말이죠, 제가.
그러니까 제가
왜 이렇게 많이 오지? 갑자기?
<laughs>
무역에서요? 아니면은
무역에서는 팔십일 두캇에서 백 두캇의 사이를 보고 있고요.
이, 와,
예, 그 정도 될 거라고.
와,
다 교역이죠, 뭐. 교역이.
이
대단하세요.
음,
안트베르펜가 워낙 알짜라
예, 원래 그렇습니다, 네덜란드는.
이쪽, 예, 이쪽이 이쪽이 원래 이쪽 이쪽이랑 르벡 르벡인데 솔직히 안트베르펜이 훨씬 많이 먹거든요.
제가 처음에 예.
아, 제가 봉신에서 돈을 얻고 있군요. 봉신들 때문에.
아이고 대남이 뭐
그렇죠. 그 오조금 아니 뭐죠?
무역 효율 올리고 이러면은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고다이바님이 지금 그럼 마이너스가 뜨시나요? 그럼? 돈이?
어디서 말씀이시죠? 제 재정 수입 전체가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거는 아니시죠. 그러면은 서로 해적만 안 보내면 교역 쪽에서는 서로 타협을 크게 안 봐도 서로 눈치 봐가면서 어느 정도 빼오면 되겠다 하는 게 나을 거예요, 아마.
제가 처음에 제시했을 때 이제 말을 해보고 나니까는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지 깨달은 게 서로 이제 가지고 있는 힘으로 이제 돈 뺄 거 서로 가져갈 텐데 효율적으로 빼 가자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그 서유럽에서 저와 이제는 티케이님하고 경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요 경쟁에서 빼가지고 다 가져가시는 대신에 예를 드는 건데 제가 지금 서유럽에서 빼낼 돈만큼을 그냥 북해 쪽으로 갈 수 있도록 북해 쪽으로 가는 것에 대한 지배력을 감소시킨다면은 한쪽에서의 경쟁을 서로 다른 걸 뺏어가는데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서로 싸우는데 힘쓰지 않고.
음,
무슨 예
음.
도시 결혼이 끝나.
말씀이시 얘긴지.
그러니까 제가 북해 쪽에서 교역력을 안 빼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 그 말이 아닌가.
어느 정도냐면 그러니까 세인트 로렌스 만에 있어 삼 점 이이 두캇이 지금 서유럽 쪽으로 가고 있는데 가령 그 돈을 그냥 북해로 올려버리시면 제가 삼 점 이이 두캇을 서유럽에서 빼내는 거를 빼버린다는 얘기죠.
예.
그 정도의 무역선을 빼버리면.
음흠.
잠깐만요. <laughs>
약간 생각해보니까 결코 간단한 게 아니네요.
거래가 되, 거래가, 거래가.
그러면 영국이 엄청 손해 아닌가요?
예.
영국이 지금 구 점 삼일을 빼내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서유럽에서 삼 점 북해로 가는 만큼을 제가 무역선을 빼낸다는 얘기죠. 그러면 저는 그 돈을
아, 아, 그만큼만
음,
예, 그만큼을 이제 다른 데서 이제 빼내려고 이동할 수가 있고,
빼낸다고요? 아, 저 그런
음,
티케이님은 서유럽에서 또 음, 티케이님은 이득이 어떻게 없나?
그런 게 윈윈이죠.
그렇게 하면?
아니죠.
예.
그 상인을
아,
음,
하나 안 쓰니까 이득.
그 세인트 로인스만에서 이제는 가만히 있으시면은 제가 자연스럽게 북해로 다 빼가는 걸 테니까, 예.
음.
상인을 하나 뺄 수 있죠. 그럼
일단 그러면은 세인트 로만에서 한 명을 빼고 이거를 어디다 보낼지만 볼게요.
그러면 그죠.
제가 지금 캐리비안에 보내보죠. 세인트 로만에서 빼고. 저는 보낼 데가 많으니까 크게 상관은 없어요, 솔직히.
예, 저는 이, 이 정도로 자잘하게 <laughs> 따져야 될 단계라. 예, 지금 모든 돈이 북해로 다 올라가네요. 빼내시는 순간. 그러면 저는 서유럽에서 약 한 사 두캣이 줄어들도록 무역선의 무역력을 딴 데로
그죠, 그죠.
그냥 귀찮은 작업을.
돌리려고 합시다. 근데 저희, 저는 지금 사실 가만히 있어야 되는 단계라 과잉 확장 때문에.
음.
보자, 열네 마리 빼내면 충분할라나? 네.
아니, 니들은 왜 이렇게 전쟁을 오래 하니, 이것들아. <laughs> 미치겠네. 잠깐만, 보증금을 일단 내가 너한테 십 두카씩 줄게. 한번 이겨봐.
<laughs>
어, 왜 이렇게 갑자기 증가했지? 빼내셨나 다른 데로? 서유럽에?
예, 예, 뺐어요. 아, 뺐어요.
아니, 서유럽 쪽에서 서유럽에서 어,
서유럽에서 빼, 서유럽에서는 안 뺐고, 어, 지금
어, 오히려 영국 쪽이
예.
캐리비안에.
늘어났는데요?
저는 지금 열네 대를 빼버렸거든요, 무역선을. 근데 왜 제가 늘어났는지 깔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교역 가치가 늘어났네요.
뭐 또 뭐가 바뀌었나 본데 계산이?
어, 무역선을 더 빼내야 되겠네요. 왜 이렇게 됐어? 보자. 너도
아니요, 빼지 마보세요. 지금 한번 보세요. 한 달을 기다려봐야 돼요, 지금 저희가.
이게 업데이트된 수치, 음, 보자.
어, 어, 정산이 돼야 되니까.
네, 정산을 해보고 바꾸던가 말던가 해야죠.
음, 뭐 바,
왜냐면 제가 캐리비안에서 끌고 오고 있거든요. 그거를 아마 같이 먹고 있으면은, 음, 잠깐만.
예, 지금 이제 십이월 달 되면서 예, 오히려 지금 십오 도 저에게 다 주고 계시네요.
내가 얘를 가만.
왜?
배를 뺐어요, 지금.
어,
예, 제가 배를 뺐어요.
네덜란드가.
아예.
음.
서유럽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게. 그 다음에 배를 움직이던가 할 거예요, 제가.
예, 그러면은 할 거 다 하신 다음에 제가 이제는 천천히 그 아까 예, 제가 부캐로 얻어가는 만큼이 다시 티케이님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조절하겠습니다.
자, 서유럽이 한 달이 지났나? 일월 달에 한번 보자, 정산되고.
근데 지금 저희가 한 십 분간 하고 있었던 것만큼이나 무역 시스템에 대해서 얼마나 세세한 조절이 가능한지를 잘 알려주는 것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런 의미에서 유용하다고 봅니다. 음.
보조금을 십 두카씩 내가 너한테 줄게. 한번 이겨봐라, 이 싸움.
으,
왜 지냐.
돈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예, 지금 <laughs> 장난 아니죠?
예,
밀, 거의 밀어주기식이죠, 지금.
예, 이 정도면은
<laughs>
자, 서유럽에 한번 보내보죠, 이제.
이렇게 군사력.
이게 무역 노드가 저 서유럽 노드가 생긴 뒤로는 저기만 꽉 잡고 있으면 돼서 옛날엔 저게 없어가지고.
그 모드 중에서 노드나 무역 로를 막 늘려나는 그런 것도 있죠. 예.
네, 더 복잡해지죠, 그거. 그리고 렉이 너무 심해져요, 그거.
아.
그 노드 막 추가되고 그런 게.
음.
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제 알았다.
팔십칠.
보니까 좀 서, 최대 한도를 찍었네요. 그 선박은 더 이상 만들면 안 되네.
아하.
자,
음.
이제 시스템을 이해하겠구나. 아이고.
음, 통합하는 정리를 하자.
계속 뭔가 배우고 계시네요, 저.
잠깐만.
개척에 대해서 뭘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좀 뭔가 배우고 있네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열려는구나. 아,
서유럽 노드가 돈이 줄었는데, 이렇게 해야 되면은. 이십 두카, 십구 두카, 지난번에 이십 몇 두카시였는데.
내가 왜 이걸 못 깨달아.
재밌죠? 근데 무역로 무역 막 갖다 하는 게 왔다 갔다.
음.
경영 게임이 되는 거죠. 그 순간 확실한.
음, 아, 영국이 보르도 지방에도 상인을 배치해 놓으셨군요, 영국이.
어디에서 파워를
음, 노르도?
보르드, 프랑스.
예. 음, 이, 삼씩 얻어갈 수 있어서.
응? 어디요?
예.
어디 한번 보자.
지금 프랑스가 무역 후진국이라서. <laughs>
네, 저는 무역은 거의 상관할 그게 없습니다. 지금 되게 바빠서 다른 데.
아니, 근데 이게 식민지를 개척하셨으면 좀 손대시는 게 좋죠.
네. 아, 그래요?
저기 수입이 다 그렇게 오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제가 그냥 <laughs> 하는 거가 여러 개서. 이제야 뭐가 개척을 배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또. <laughs> 아,
아,
롱드,
이런. 음,
나르게, 베르.
진짜 배우면 배울수록 끝도 없이 배워야 되네. 아, 이러면 여기는 보였으니까.
와, 얼마나 행정 후진국이면 이웃 보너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큰일 났네.
행정기술이 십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어쩌다가
어, 음. 행정이 계속 안 쌓이더니 이제 걷잡을 수 없게 밀렸습니다.
저게 땅을 너무 무리해서 드시다 그렇게 되신 것 같은데.
아, 그 부분도 있죠. 돈이, 돈을 먹자 이런 생각으로 확장 막 했더니
오케이, 그랬어요.
나라 이름 좀 제대로 맵상에 표시하자는 거죠, 사실. <laughs>
<laughs>
오케이, 웬만한 거 다 정리됐네 이제.
아, 씨, 점점 더
프랑스도 이제 슬슬 북아프리카 진출하셔야죠.
북아프리카요? <laughs> 거기까지 신경 써야 되나요, 지금? 아, 북아프리카. 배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아, 배를 모아야 되는데, 저도 슬슬. 음, 송선을 일단 더 모아야 되는데.
음.
아, 항구가 정신이 없어서.
아, 오스만 해군을 한번.
자, 리투아니아 전쟁 끝났습니다.
교육 추억.
어우, no.
아이고.
개척민들이 또 죽어나가기 시작하네.
아, 이 왕이 빨리 커야 되는데.
음, 오케이. 왜 이렇게 제가 마이너스가 뜨는지 이제 알았네요. overextension이 제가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다 떨어지죠.
그죠. 아, 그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